안녕하세요. 사업도우미 사도입니다. 여러분 불그리라고 아세요? 뉴스 나와서 나도 처음 봤는데 그 BTS 정국이라는 저기 멤버가 그 불그리 레시피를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되게 화제가 됐어요. 이게 뭐냐면 그 삼양의 불닭볶음면이랑 농심의 너구리 두 개 섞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만들면 뭐 이제 새로운 어떤 음식이 나온다라는 식으로 이제 올렸어요. 이게 근데 왜 이슈가 됐냐면 BTS 정국이 레시피를 이제 불그리 레시피 만드는 법 하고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렸더니 그 농심에서 요거를 상표를 출원을 했어요. 상표 신청을 했죠. 특허청에. 음, 신청을 해가지고 뭐 한동안 약간 이제 약간 이제 화제가 됐죠. 그래서 근데 이제 농심이 농심이 왜 했을까라고 했는데 이제 농심에서는 일단 요거를 어, 보호 목적으로 한 거고 저희가 이제 어, 기업이 통상적으로 하는 거니까 제품화 계획은 따로 없다 라고 했고, 이제 삼양 쪽에서도 어, 우리도 상표 이거 관리할 계획 없다, 오히려 뭐 잘 알려줘서 좋다라고는 일단 인터뷰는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뭐 두 가지 다 서로 다른 제품을 섞은 거라서 제품화 하기는 쉽지 않을 거긴 한데, 사람들이 물론 주목해가지고 좀 더 어 이제 약간의 지금 좀 비난을 받는 입장이라 음, 어, 아마 제품 출시하기는 좀 무리가 있겠죠. 어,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변리사로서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전 나쁘게 생각 안 해요. 어, 전 나쁘게 생각 안 해요. 이게 왜 나쁘게 생각 안 하는지 제가 뒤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거는 농심에서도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잘했고 선제적이고 맞았다라고 저는 오히려 판단합니다. 왜 그러냐면 얘네보다 더 이상한 애들이 많아요. 그 옛날에 이제 꼬꼬면 사건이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삼월 십삼일이나 삼월 이십일쯤에 이제 우리 이경규가 남자의 자격에서 꼬꼬면이라고 제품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때 이제 꼬꼬면 이러면서 이제 그 자막에도 나왔는데, 근데 봐봐요. 삼월 이십일일, 그러니까 거의 언제야? 그러니까 진짜 며칠 안 되죠. 이때 이제 누구냐면 김땡땡이라는 사람이 꼬꼬면이라고 상표를 이제 특허청에 신청을 해요. 그래가지고 어, 한번 기사에 난리가 났어요. 뉴스에 났어요. 특허청에서도 이거 봤죠. 어, 그 정도로 이제, 어, 이슈가 됐고, 그래서 어떤 이유에선지 어찌됐건 결과적으로 그 십 일 뒤에는 이 일반인 분이 상표를 이제 다시 그냥 취하했어요. 어, 서류를 뺐어요. 어, 그러면서 결국 이경규 이분이 하려던 이경규와 이제 또 사업체 거기서 어, 이제 상표를 등록받게 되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좀 섬뜩하죠. 그냥 야 이거 뭐 바로 한단 말이에요. 액션을 바로 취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최근은 유명한 거 이제 덮죽 사건이라고 있는데, 이제 하, 진짜 안타깝죠. 이거 백, 백종원 선생님이 골목식당 하면서 어떤 이렇게 덮죽 이렇게 해가지고 이래 요거를 이제 뭐 개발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또 어떤 사람이 이제 덮죽 덮죽 해가지고 메뉴를 막 만들어서 사람 되게 오해하게끔 메뉴 만들었어요. 보면은 뭐, 어, 진짜. 어. 어, 그래서 이제 덮죽덮죽이라고 상표 시작 여기 굉장히 지금 유명해졌어요. 이건 뭐 네이버 나무위키도 나오고 뭐 이건 특허청에 나오는 어, 자료니까 이제 올카인드 코퍼레이션 요런 데서 이제 했는데, 지금은 이거 너무 이슈가 돼가지고 이거 뺐습니다. 상표를 뺐고, 걔 말고도 어떤 양 땡땡 양원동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도 상표 신청했어요. 근데 이것도 이제 음식점에다 했는데 이거는 덮, 이게 피읍이 아니고 비읍인데 이것도 이제 거절됐죠. 거절 이유도 이제 이거는 이거는 저기 골목식당 이제 백종원 여기서 이제 시소 덮밥, 덮죽, 소문 덮죽 이런 거 많이 알려져 있다 해가지고 부정한 목적이다 해서 거절이 됐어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 과정에서 이 소상공인이 실제 원조인 분이 굉장히 마음고생이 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신기하죠. 어, 우리나라 국민 몇 명이야? 이거 오천만 명인데 어, 굉장히 독특하신 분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농심이 먼저 선제적으로 했다라는 게 제가 이제 이해가 되죠. 우리나라 이상한 사람 진짜 많아요. 이거 보고 뭐 티비 보다가 옳다거니 하면은 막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실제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음식점 하시는 분들이나 소상공인 분들이 좀 아셨으면 해요. 우리가 이제 상표를 언제 좀 그래도 신청을 해야 되느냐, 그 최후의 마지노선은 제가 볼 때는 언론 노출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이 보시면은 다 티비에 나오거나, 어, 요즘 다 또 인스타그램 엄청 발달해가지고 유명한 사람이 인스타까지 해야 되는구나. 인스타그램에 노출되거나 불그리 같이, 어, 그래서 이제 티비에 나오거나 이러면은 진짜 긴장하셔야 돼요. 누군가 이거를 보고 어, 누군가 바로 합니다. 어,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이면은 그 전에 내가 상표는 신청은 하는 게 맞다. 시기상, 어, 언제 상표를 출원해야 돼, 이건 고민 많이 하시거든요. 다 출원할 수는 없어요. 다 신청하면은 너무 돈도 많이 들고 무용인 그런 상표권도 많아지기 때문에 그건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아 이거는 거의 이제 사업화가 되고 또 티비에도 나온다라고 노출된다라고 하면 그 전에 하는 게 맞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옆에 이제 경주마 같이 이 상표라는 게 우리나라는 실제 사업을 하고 있느냐 마냐를 따지지 않아요. 음, 상표가, 상표는 먼저 신청한 사람으로 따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어, 요게 안 그런 데가 있냐? 미국이 안 그래요. 미국은, 미국은 실제 사용하는 거를 마지막에 등록할 때 체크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렇게는 안 해서 요게 마구마구 요런 애들이 생겨요. 그래도 다행히 우리나라는 좀 이걸 비난하고 언론화 이슈화 되고 하면은 다행히 좀 묻히는, 그러니까 더 이제 브로커 짓을 못하게 되는 어, 그런 경향이 있는데, 만약 그게 아닌 경우에는 얼마나 억울한 사연들이 많겠어요. 그죠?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어, 불그리 사건은 뭐 요 정도 이슈다. 제가 볼 때는 네, 그 정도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설마 하니 농심이랑 삼양이랑 불그리 출시는 하지 않겠죠? 어, <laughs> 네, 이상입니다.
And her gold is not in her. She's a